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서울 은평갑 국회의원 박주민입니다. 오늘은 선거연령 하향을 위한 공직선거법 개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하기 위한 기, 기자회견을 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사자분이시죠. 특히 농성단의 단장을 맡고 계시는 우리 김정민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농성단 김정민입니다. 법안을 발의해주신 감사한 분들에게 그저 감사를 표하고만 싶지만 지금 어떤 말을 제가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국회 상황을 보면 그저 답답하기만 해서 그렇습니다. 농성장에 있으면 너네 다 이용당하는 거다 뭐 이런 말들을 자주 듣습니다. 기분이 나쁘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게 모를 수 있는 여유가 부럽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보단 차라리 이용이라도 당하는 게 좀 더 인간다운 삶에 가깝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참정권을 외치기 전에 학교에 다닐 때 난 뭘 자발적으로 할 수 있었지? 라고 생각하면 떠오르는 것이 없습니다. 물건을 뺏고 때리고 화를 내고 조롱하고 그러지 않더라도 애초에 잘 듣지도 않는 곳에서 어쩔 수 없는 일이지 다 너를 위해서 하는 일이겠지라고 말하는 곳에서 말할 의지나 힘을 잃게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좋은 학교에 가지 못해서 어쩌다가 이상한 사람과 마주쳐서 그런 것이 아니라 청소년이기 때문에 어딜 가나 이런 취급을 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학교 밖도 많이 다르지 않고요. 그래서 청소년 참정권은 모든 청소년의 기본권이고 시급한 문제입니다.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야만 인간다운 삶이 시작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우리가 농성이건 삭발이건 할 수 있는 건 모두 하는 이유입니다. 한 달에 농성을 해도 몇십 년을 주장해도 국회는 또 미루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저희에겐 이제 약속이 필요합니다. 사월 국회에서 통과시키겠다. 선거연령 하향을 지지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앞장서겠다. 사월 국회의 응답을 이끌어내겠다 같은 약속들. 농성을 시작하는 건 저희가 했지만 끝내는 건 의원님들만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반성을 하게 됩니다.